자, 그러면 함수의 그래프 1번부터 8번까지 문제풀이를 들어갈게. 여기 보시면 fx가 지금 9x 4승, 8x 3승 더하기 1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 일단 도함수를 통해서 그림을 그려봅시다. 그럼 f'x는 마이너스 36x 3승 더하기 24x 제곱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여기서 최고 마이너스 8이라기보다는 마이너스 12x 제곱으로 묶으면 3x 빼기 2라고 이렇게 남길 수 있어. 그러면은 도함수가 x에서 중근을 가지고 3분의 2에서 근을 가질 테니까 최고차항계수는 또 음수네. 그러면은 도함수의 그래프를 추측할 수가 있지. 예를 들면 여기가 이제 0이고 여기가 이제 3분의 2면 오케이, 이렇게 개형이 될 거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 그럼 도함수가 이따구로 생겼다면은 원래 함수를 추측할 수 있겠지. 그러면 0이랑 3분의 2에서 이제 도함수의 부호가 풀풀마니까 2를 맞춰서 개형을 그리시면 오케이, 증가하다가 계속 증가하다가 이런 식으로 꺾일 거다. 이게 fx다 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뭐 여기 한번 3분의 1때 함수값을 구해 보시면 어떻게 될 거냐면 여기다 넣지 마세요. 이건 도함수 값이고 우리가 알고 싶은 건 지금 원래 함수의 값을 알고 싶은 거지. 그러니까 이 자리에다가 3분의 2, 3분의 2를 넣으셔야 돼요. 그러면 3분의 2를 여기다 넣으시면 마이너스 9 곱하기 81분의 16 더하기 8 곱하기 27분의 8 더하기 1 이렇게 놓을 수가 있고요. 계산하시면 마이너스 9분의 16 더하기 27분의 64 더하기 1. 그러면 27로 묶으면 마이너스 48 더하기 64 더하기 27 이렇게 놓을 수 있으니까 27분의 둘이 약분되면 마이너스 16, 그 다음에 맞나요? 마이너스 16, 그 다음에 더하면 11 이런 식으로 넣을 수가 있나요? 잠시만요. 한 번 더 대입해 볼게요. 마이너스 9 곱하기 81분의 16 더하기 그 다음에 8 곱하기 27분의 8 더하기 1. 그럼 27분의 여긴 약분돼가지고 9가 되고, 그러면 3배 해주면은 마이너스 48 더하기 64, 1은 27분의 27이니까 이렇게 되고, 27분의 여기가 이제 플러스 16이니까 16 더하기 27 하면 43이구나. 네, 43이라는 값을 알 수 있네요. 그러면은 여기 이제 27분의 43이라고 놓고 계산해 볼게요. 이제 풀어봅시다. 기역. Fx는 구간 3분의 1과 3분의 2 사이에서 증가한다. 보시면 3분의 1과 3분의 2면 한 이쯤에 3분의 1이라고 치면 이렇게 증가하고 있죠? 아니면 도함수의 값이 3분의 1과 3분의 2에서 양수라는 값을 알 수 있죠? 그렇게 증가하는 게 맞고요. 니은 fx는 극값을 갖는 점이 한 개다 라고 하는데, 그렇죠? 여기서만 극값을 가지니까 맞다고 볼 수 있고요. 여기 극값 아닙니다. 여기 이제 극값은 정의가 양 끝에서 임의의 점 하나 딱 잡아가지고 이 점이 최대 최소값이 되면은 그 값이에요. 근데 문제에서는 지금 이렇게 임의의 점 딱 잡아봤을 때 여긴 그 값이라 할 수 없으니까 아니고, 그 다음에 디귿 치역. 치역은 뭐냐면 이게 이제 함수값입니다. 함수값. 그러니까 함수값들을 쫙 다 모아서 정리해보면은 이 녹색의 함수값들은 전부 이 끝지점보다 다 작은 값들을 가지겠죠. 끝지점 이하 값을 가질 거야. 이하. 여점도 포함되니까. 근데 여점의 좌표가 지금 27분의 43이기 때문에 제대로 얘기했다. 그래서 정답은 5번이다. 이런 식으로 풀면 돼요. 넘어가겠습니다. 2번 문제예요. 2번 문제도 도함수를 통해서 fx를 그릴 거예요. 그러면은 미분하시면 f'x가 마이너스 4x 세제곱 더하기 6x제곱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겠네. 그럼 이 식을 이제 마이너스 2x제곱으로 묶어보시면 2x 빼기 3 이렇게 정리가 될 거라는 거야. 그러면은 이 함수 또한 0에서 중근을 가지고 그 다음에 2분의 3에서 실근을 가지니까 그래프, 그리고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라는 거 놓치지 말아주시고요. 그러면 그래프가 대충 어떻게 그려질지를 추측할 수 있지. 그러면 여기가 0이고 여기가 2분의 3이라고 치면 도함수는 0에서 접선, 그 다음에 2분의 3에서 이렇게 근을 가지도록 그릴 수 있다라는 거야. 그러면 이제 원래 함수를 그려보자면 0에서는 부호가 풀리고 2분의 3 이후로는 마이너스니까 그래프는 증가하다가 다시 증가하다가 내려가는 그래프로 그려질 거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이때 여기가 이제 결국엔 0이고 2분의 3이니까 최대값은 아마 2분의 3에서 나올 텐데 그러면 요 fx식에다가 2분의 3을 대입해 보시면 마이너스 16분의 81 더하기 2 곱하기 8분의 27 빼기 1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요. 그럼 이거 이제 4분의 27이니까 16분의로 통분해보면 16분의 마이너스 81에 더하기 27 곱하기 4 하면은 108 빼기 27 이렇게 볼 수 있네요. 그럼 16분의 마이너스 108 더하기 108이기 때문에 빵이 나오네요. 네, 빵이 나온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문제 풀어볼게요. 1번 fx는 1과 1, 2분의 3에서 증가한다. 그러면 구간 1부터 2분의 3이니까 아무래도 한 이쯤부터 2분의 3 도함수 양수니까 증가한다 맞고, 그림으로 보시면 위로 올라가고 있으니까 증가한다 맞겠죠. 니은 fx 그래프는 극값을 갖는 점이 두 개다. 아니죠. 극값을 갖는 점은 여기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3 디귿 치역은 이렇게 된다고 하는데 여기가 최소값이 0이니까 아니죠. 그런데 혹시 모르니까 2분의 3은 한 번만 더 대입해 볼게요. 여기다 2분의 3을 넣어보시면 마이너스 16분의 81 더하기 2 곱하기 8분의 27 빼기 1 그러면 뭐야, 이게 이제 4가 되니까 16분의 마이너스 81 더하기 여기다 4 곱하면은 108 빼기 16. 아, 16이네요. 네. 그러면 16분의 마이너스 97 더하기 108이니까 16분의 11. 네, 16분의 11이네요. 죄송합니다. 여기 최소값이 16분의 11이 나와요. 그러니까 디귿은 참이네요. 그래서 정답은 뭐야? 기역 디귿 3번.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넘어갈게요. 3번 문제예요. 자, 요거에 대해서 옳은 걸 고르라고 합니다. 그러면 또다시 미분을 해볼게요. 그럼 미분을 하시면 마이너스 4x 세제곱 더하기 12x 제곱이라 놓을 수 있겠네. 그럼 요 식을 마이너스 4x 제곱으로 묶어보면 x 빼기 3이라고 정리할 수 있을 거야. 맞죠? 그러면은 오케이, 0과 3에서 실근이 가지도록 하고 그 다음에 0에서 중근 가지죠? 그 다음 최고차항계수 음수입니다. 그럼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야. 그치? 그럼 이를 기반으로 원래 함수를 그려보자면 도함수가 0이 되는 지점을 기준으로 실선을 그어서 부호를 파악한 다음에 그림을 그리시자면 이게 증가하다가 증가하다가 감소하는 그래프로 나오겠지. 이게 fx일 거야. 그럼 fx의 최대값은 아마 이쯤이 될 텐데 여기에 함수값을 미리 대입해 보자면 f에다가 이제 3을 넣으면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81에 더하기 108, 뭐야, 108에 빼기 10 하면 되니까 아무래도 마이너스 91 더하기 108 하면 되고 17이 나오네요. 17. 그러니까 오케이, 여기는 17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풀어보시죠. 일단 디귿, 아, 기역 fx는 1과 3에서 증가한대. 그러면 이게 지금 1이 한 이쯤 있을 거 아니야, x좌표가. 그럼 1과 3 사이에서 fx가 이렇게 증가하고 있고요. 도함수 값도 양수로 파악이 되니까 기역은 참이고요. 기역은 참이고, 니은 fx는 극값을 갖는 점이 한 개다. 맞죠? 여기만 같습니다. 여긴 안 돼요. 두 번째로 fx의 치역. 치역이라 함은 함수값. 함수값들의 모임이죠. 그러니까 이 점의 함수값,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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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수값. 이 점들을 여 파란 선에 쫙 다 모아보면은 여 맨 윗점을 포함해서 여기에 밑에 점, 여기에 이하의 점들을 다 함수값들의 모임이라 할 수 있겠지. 왜 여기도 쭉쭉쭉 내려가니까 함수값들은 여러 이하의 값들이 될 거야. 근데 최대값 17이기 때문에 17 이하다 라고 하면은 맞네요. 그래서 디귿도 참이다. 그래서 정답은 5번이다. 이렇게 푸시면 됩니다. 자, 풀어볼게요. 4번이에요. 4참수 fx 도함수가 이렇게 생겼다. 뭐 이렇게 될 때 뭐 구하라고 합니다. 그럼 봅시다. 요거를 조금 여기까지 끌고 와서 그려보면 지금 그래프가 A와 C와 E에서 그 값을 가져요. 그러면 여기 이제 A, C, E라고 하고 2라고 하고, 그 다음에 도함수의 부호를 따지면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죠. 그럼 이를 기반으로 그림을 그려봅니다. 그럼 원래 함수는 어떻게 생겼을 거냐? 감소하다 증가하고 감소하다 증가하는 그래프가 될 거예요. 맞죠? 자, 그럼 풀어보겠습니다. 1번 FD는 극소값이다. FD 아니죠. F2에서 극소값이죠. 그래서 틀렸고요. 다음에 fx는 x는 b에서 극대값을 갖는다. B 아니죠. C에서 극대값을 갖죠. 그래서 틀렸고요. F0은 음수다. F0은 음수다. F0, 0, 0. 여기 뭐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0은 한 이쯤 내려보면은 여기 함수값에 대해서 묻고 있는데, 얘들아, 도함수를 가지고 원래 함수를 이렇게 칠했잖아요. 이게 그려봤는데 이렇게만 그리면은 정확하게 X축의 위치, 그러니까 요 보라색 함수의 위치는 알 수가 없습니다. 여기 함수값이 100이 될 수도 있는 거고요. 마이너스 100이 될 수도 있는 거고 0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알 수 없어요. 그냥 우리는 fx의 그냥 개형 정도밖에 파악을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음수인지 양수인지는 알 수가 없겠죠. 다음에 fx는 닫힌 구간 b와 c에서 증가한다. b부터 c. 그럼 b부터 c를 보시면 b가 한 이쯤 되겠죠. 그럼 b부터 c에서 이렇게 보시면 증가하고 있네요. 아니면 b부터 c에서 도함수 값이 항상 양수라는 걸 알 수 있으니까 정답은 4번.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야. 자, 5번 문제 풀어볼게요. 5번 문제 같은 경우도 이게 도함수로 그려져 있는 게 도함수죠. 그럼 이를 기반으로 원래 함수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여기다가 그려볼게요. 여기 쭉 내려야겠다. 해가지고 요거를 복사 붙여넣기, 어디야 올려, B 아니야 C죠. C까지만 이렇게 하고 그려보시면 이게 A부터 C까지 원래 함수 그린다잉. 그러면은 풀, 풀, 마 이렇게 되니까 그래프를 한번 디자인을 따보자면 증가하다가 잠깐 접선의 기울기 0이었다가 증가하다가 다시 감소하는 개형으로 나올 거야. 이게 fx겠죠. 자, 그러면은 알맞는 걸 골라볼게요. 1번 B에서 D, B에서 C, B에서 C. 그럼 B가 한 이쯤 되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증가하고 있죠. 그러니까 틀렸고요. 혹은 양수니까 틀렸고요. Fx는 x는 a보다 작은 데에서 증가한다. 작은 데에서 계속 증가하고 있죠. 네, 아니면 작은 데에서 도함수가 항상 양수값이죠. 네, 그러면은 증가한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넘어갈게요. 6번이에요. F'x 그래프가 다음과 같을 때 옳은 것을 고르라고 합니다. 그럼 또 원래 함수를 그려볼게요. 여기랑 여기랑 여기를 기준으로 마플 마플 도함수의 부호가 이렇게 되니까 그래프는 감소하다 증가하다 감소하다 증가한다고 알 수 있죠. 그리고 여기서 그래프 좀 더 디테일하게 그리자면 이쪽 x 변화량은 3이고 오른쪽 x 변화량은 2니까 증가하는 시간이 더 오래 걸리죠. 그럼 그래프가 그릴 때 감소하다 좀 더 오래 증가하다 감소하다가 증가한다. 그래서 요 높이가 증가하는 정도가 감소하는 정도보다 더 크다라는 사실은 좀 알고 갑시다. 자, 그럼 문제 풀어볼게요. 기역 fx는 x는 마이너스 1에서 극소값을 가진다. 네, 가지네요. 구간, 니은, 구간 0부터 4, 0부터 4는 여기서부터 4까지 여기를 보겠다는 거죠. Fx의 최소값은 f2다. 맞나요? f2는 이쪽인데? 아니죠. 최대값이야죠. 그래서 틀렸고요. 그 다음에 디귿 2부터 5 사이, 2부터 5 사이면은 여기서부터 뭐 대충 이렇게까지 볼 때 최소값은 f4다. 최소값 f4 맞죠? 그래서 정답은 기역 디귿 이렇게 푸시면 됩니다. 좋아요. 넘어갈게요. 자, 3차함수 요거가 극값을 갖기 위한 정수 a의 개수를 물어봤어요. 그럼 봐봐. 극값을 가져야 됩니다. 그러면 지금 도함수는 fx가 3차면 도함수는 2차겠죠? 그럼 2차 함수 그래프를 보고 극값을 추측할 수 있는데 2차 함수는 우리가 정말 오랫동안 공부해온 함수니까 한번 똑같은 거 복습해 봅시다. 2차 함수는 어차피 디자인이 이렇게 3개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2차 함수가 요 경우 아래 경우는 판별식이 0보다 클 때고 얘는 판별식이 0일 때고 마지막은 판별식이 음수일 때죠. 이때 판별식의 개형, 도함수의 개형이 요렇게 각각 이렇게 생겼을 때 극값을 갖는지 안 갖는지 한번 파악을 해볼게요. 그럼 여기다 이제 극값 개형을 그려봅시다. 개형. 예를 들어 지금 그래프가 여기 맨 왼쪽처럼 생기면 도함수의 부호가 풀마풀이기 때문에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그려질 겁니다. 두 번째로 도함수 값이 0이면은 증가다 증가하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증가할 겁니다. 세 번째로 여기도 다 증가 증가하니까 그래프를 그린다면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겠죠. 그럼 질문, 여기서 극값을 갖기 위한 극값을 갖는 개형은 세 개의 디자인 중에 요 놈밖에 없고요. 이러기 위한 도함수의 조건은 뭐냐? 판별식이 양수여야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3차 함수가 극값을 가지려면 도함수가 판별식이 양수여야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가 있고요. 기억해 놓으면 좋겠죠. 그래서 도함수의 판별식이 양수면 된다 라고 이해하시고 문제를 풀게요. 그럼 봅시다. 7번. 요 그래프가 극값을 갖기 위한 정수 a 개수를 물어봤어요. 그러면 미분해 보시면 이게 3ax 제곱 마이너스 그 다음에 12x 더하기 a잖아요. 그러면 요놈의 판별식을 때려볼게요. 그러면 36 마이너스 3a 제곱인데 이게 양수다 라고 하시면 된다는 거지. 그럼 3으로 나눠보시면 12 빼기 a제곱이 양수니까 a제곱은 12보다 작으면 되고요. 그럼 a값은 루트 12와 마이너스 루트 12 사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 사이의 정수 개수를 물어봤으니 풀어보시면 여기는 이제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1, 2, 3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왜냐면 루트 10이라는 숫자는 루트 9와 루트 16 사이잖아요? 그럼 루트 12는 3. blah blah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추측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얘들아 조심하세요. 여기서 다 낚일 텐데 3차함수라고 했잖아요. A는 0이면 안 됩니다. 그쵸? 근데 여기 지금 A가 여기 우리가 구한 후보들 중에 0이 슬쩍 숨어있죠? 이거 까내야 됩니다. 그래야지 정확한 숫자를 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정답은 몇 개? 6개다. 이렇게 푸시면 돼요. 넘어가겠습니다. 3차함수가 극값을 갖기 위한 조건이라 하니까 도함수의 판별식이 양수면 되겠죠. 왜 이렇게 되는지 설명을 듣고 싶은 학생들은 여기 7번 문제풀이를 들어보세요. 수업을 제대로 설명을 제대로 하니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냥 풀어볼게요. 도함수는 3ax 제곱 빼기 6x 더하기 a라고 놓을 수 있습니다. 요 놈의 판별식을 때려보시면 판별식 짝수공식 쓸까요? 9 빼기 3a제곱이 양수다 라고 풀 수 있겠네요. 그러면 a제곱은 3보다 작다가 되니까 a는 루트 3과 마이너스 루트 3 이렇게 될 겁니다. 이때 루트 3이라는 숫자는 루트 1과 루트 4 사이니까 요놈은 1점 blah blah라고 봐도 되겠죠. 그러면 1점 blah blah보다 a가 작고 마이너스 1점 blah blah보다는 크다라고 보시면 되니까 요 안에 존재하는 정수 a는 마이너스 1, 0, 1 이렇게 3개밖에 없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조심하세요. 보면 3차함수라고 돼 있죠. a는 절대로 0이면 안 됩니다. a가 0이 되는 순간 3차함수가 아니잖아. 그치? 그러니까 a가 0인 것까지 까줘야지만 정확한 개수를 구할 수 있고요. 정답은 2번. 이렇게 푸시면 돼요. 됐죠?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하셨어요.